아, 근데 조졌는데. 원소 다시 갖고 와야 되는데.
갔다 간 김에 만원경 들고 오죠 뭐.
봐요. 일단 어디 계세요?
지금 글로 가고 있어요. 삼십에 오십?
어, 물속에서 헬레나 되는데요, 그리고.
돼요?
어, 그래요? 아까 왜 안 됐지?
저 빤스런 치려고 겁나 해도 안 되는데.
망원경 뭐로 만들어요?
프리 대양이? 헬레나로 가는 거예요? 대양이는?
예.
일단 원 세 개 사주고 십오에 그러니까 십오에 육십이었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여기 마그마 저거 테크슈트 되는 거 너무 좋네. 제네시스에서.
왜 이러냐? 아, 만화 생겼다.
저긴가?
살아둬야 되는데. 갈 거예요, 여기? 여기 있구만.
여긴가? 여기가 여기네.
십오에 육십 맞아요?
십오에 육십은 아니고 정확하게는 십오에 오십칠? 오십팔? 이쯤 되네. 아, 여기 터렛 라인이 완벽하게 다 지어진 게 아니네.
그 필드니까 또
오!
막을 수나 있을라나?
오프 뜨면 밀만 하겠다 여기.
스테고나 마, 그 마그마 안장이 있다는 전제하에.
그렇죠.
<laughs>
아, 근데 하필 아까 죽은 부분이 다른 데는 다 없는데 딱 거기만 있었네. 개억울하네 게임 진짜.
어, enemy? 또 뭐 태어났다.
제가 알 깠어요, 알 깠어요.
어, 근데 내가 계속 생존자로 바꿔놨는데 왜 자꾸 딴 사람이 바꿔놓나?
플레이어.
어우, 원소 없으니까 일단 도망가야겠다. 나중에 와야지.
하나 더 있는데.
지졌.
교투소 왔어요.
저 막을 바리오닉스 어딨지?
그러면 안, 안장.
바리오닉스 안장 씌운 거 있어요?
아, 적투소네.
아니요, 안장이 없어요.
네, 적투소예요. 그러면은
그 메쉬에서 데미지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하나도. 유아기 투수는 배고파서 죽은 것 같고.
어, 데미지 들어오는데요?
뭐가 들어와요?
후소.
빼세요 지금. 기가 안 들어오잖아요. 그냥 안에 계세요.
아, 이거, 아, 밖에 있는 거랑 그거 되는 거구나.
얘네 얘네 두 명이에요.
이거 블러드 스토커 어떻게 쓰는 거지, 물에서? 어, 쓸 줄 모르니까 당황스럽네. 섀도우메인 한 판 해볼까?
근데 아주 메쉬 하려고
가자, 섀도우메인! 어딨지?
원장인가?
쟤네 아직도 저러고 있어요 밖에서? 섀도우메인 산소 안 달아요?
산소가 없어요, 그냥.
지어버려. 나도 섀도우메인 끌고 가야겠네. 어? 내 섀도우메인들 어디 갔지? 올채 섀도우메인 간다.
그냥 다리 뒤쪽에서 물어 뜯으면 되거든요?
딜림이 있으면 좋아.
어, 뭐야? 어, 집으로 들어와줬어. 뭐야, 메쉬.
왜?
이거 사기인데?
뭐가 집으로 들어왔어요?
이거 어떻게, 뭐, 이거 투소 어떻게 때리는 거예요?
섀도우 메인이 들어와줬는데? 집으로?
에? 메시돼서요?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 나도 메시 됐는데?
에?
나 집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이게 잘못되면은, 이거, 우리가 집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겠죠?
뭐야. 투소 다시 주차.
아니, 어이없네. 바리오닉스가 있어야 돼, 이래서. 바리오닉스 어디 있... 얘네, 얘 갔죠, 지금?
아니, 있어야지.
투소 앞에 있을 텐데.
아직 있어요? 잠시만요.
바리오닉스, 어, 너무 쪼렙, 너무 쪼렙이라.
그죠? 그게 없어가지고.
안장도 없고, 너무 쪼렙이에요.
또 올라가.
가봐야지, 뭐, 저걸로. 유아기투도 계속 죽는데? <laughs>
이야기 투선 주어.
그거 어디 간 거 같은데. 어디, 어, 깜짝이야. 아까 내려가니까 여기 안, 없더라고요, 투소가.
레겐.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굳이 놀아주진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메쉬가 되나 안 되나 구경이나 좀 해볼까?
네. 어우, 휘발유를 다 버리셨네.
오!
리엘님 저랑 가보실래요? 저 바리오닉스 탔는데?
그 뭐랑요? 그 바리오닉스랑 섀도우맨이요?
네.
네.
아까 그 나오셨던 대로 나오시면 갈게요.
오! 얘네 오징어 다리로 휘적휘적하니까 저 잡혔었는데 백섭 돼가지고 다시 집안에 들어왔어요.
<laughs>
그 메시가 되는 건데. 섀도우맨 그 올근 찍어야겠다.
공중
그렇죠. 아, 푸, 포드클이네. 포드클 백 퍼센트입니다, 저.
오징어 기수 없어요.
됐다.
오징어 기수 있는 것 같아.
어, 뭐야, 이거 이상해. 바리오닉스가 왜 집으로 들어와죠?
응?
<laughs> 아니 참, 이거 물 밖에서 전투가 안 되는데? 이거 너무 치명적인 오류가 있는데?
너무 물쓸모인데 너무 그럼?
근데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왜 이래 이거.
약간 에바긴 한데.
너무 대박인데.
지금 투소 그거 없어요? 어디 갔어?
그게 없는 게 뭐예요?
기수 없. 어, 여기 안에 있다. 여기 앞에 있다. 뭐야 얘네? 뭐라 말하는데?
어딨어요? 앞에 있어요?
네, 창문 앞에 나오시면 있어요. 어, 근데 여기 야생들이랑 지금 막 섞일 것 같은데.
저 테크 슈트는 그거예요? 칠이님? 간다 바리오닉스.
네, 이제
이야, 너무 느리다. 바리오닉스가 투소를 못 따라가네.
투소를 가져올까요?
그래도 좋죠? 제가 기술을 떨굴 거라서 어차피. 어 잠깐만 잠깐만, 오징어 너무 세다.
이노와
이거 스탯 안 찍었는데. 괜찮아.
바리오닉스가 왜 투소가 안 떨어지지?
내렸다.
내려졌어요? 이거 제가 내린 것 같은데. 아,
아, 저기 있네.
투소 그냥 왼쪽 클릭이에요.
이거 어떻게 때리는 거예요?
허벌나게 빠르네, 테크시티.
죽었어요?
아니요?
도망가야겠다. 바리오닉스 좀 뺄게요. 안장이 꾸대기라서 싸움도 안 되고.
이따 온다는데?
아, 이게 때리면 때릴수록 공격력 버프가 있나? 아닌데.
제 생각에 올 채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지금 올금공격.
아 그래? 근데 백밖에 안 들어가요?
예.
무리 버프를 줘야 되나?
아, 이 마, 이 메갈로돈 자식들.
근데 상어가 뜯어주고 있네.
제가 봤을 때 이거 막는 방법을 찾았어. 여기서 섀도우 메인 어디 있어? 내거 한 마리.
얘 도망간다. 어, 안 돼. 죽으면 안 되는데.
누가 죽어요?
저 지금 알파 모스한테 <laughs> 어그로 해서 죽겠는데.
흠.
도망, 도망.
아니요, 그냥 그 투소, 투소 쪽으로 도망가서 투소한테 어그로 끌어요.
그래서 엄청 멀리 가가지고.
근데 그냥 빤스 치네, 지네 투소 버리고.
<clears throat>
어, 전기 지짐이.
와, 근데 섀도우메인 물에서도 개미쳤다 이거.
그냥 안 되겠다. 이 기지를 이 넓은 바다를 터렛으로 다 도배해야겠다.
<laughs>
뒤졌다.
뒤졌다 이 새끼들.
<laughs>
아, 섀도우메인 너무 좋아.
저 투수한테 겁, 아, 투수래.
오늘부터
이거 뭐야. 모사한테 겁나 뚝 까먹고 있는데.
빤스런 치세요.
도와주, 이 빤스런 칠 수가 없어요.
어디요?
지금 투수 죽게 생겼는데요, 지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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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지, 저희 집 앞에, 집 앞에. 이게 너무 느려가지고 모사를 따돌릴 수가 없네.
어디 어디 집 앞인데?
알파 모사 해가지고. 집 앞에 있어요.
제가 집 앞인데?
저도 집 앞인데.
지금 리엘님이랑 저를 만났거든요?
아,
아, 알파 여기 있네.
살려주세요.
어그로 끌었어. 도망가세요. 야, 일로와. 나한테 어그로 끌려. 아, 전기맹장어는 선 넘지.
<laughs>
어그로 끌었어요.
네, 좀 멀리 가가지고 코딩을 하다가.
개빨러 그냥.
어, 야생 투수까지 있어버리네. 아, 전기맹장어는 선 넘지 진짜.
스페이스바 꾹 누르세요.
예.
개사기.
기력이 차야 돼가지고. 투수 개빠르네 진짜 야생이.
살았어요? 시리님?
네.
음, 지렸다.
일단 너무 커서 어그로 또 끌리고, 아, 아, 잠만. 이건 아니지, 친구들.
알파모사 나한테 왔는데.
깜짝이야. 아, 왜 이래, 진짜. 이것들아. 왜 이렇게 귀찮게 하니?
도망쳐.
아, 뒤졌다. 터렛 간다.
그러면 이제 제가 페로몬 다트를 맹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잇.
삼백오십일짜리는 어디서 온 바리오닉스지?
신난다. 페로몬 다트다. 야생으로 디펜스하기.
하, 바로 앞에 있던 바리오닉스 두 마리 치우신 거죠?
바로 앞에 있던 그거 어디 씌워놨는데.
아, 치운 적이 없네.
한 마리밖에 없네? 한 마리가 그 방금 죽은 애인가?
아, 터렛 사백 대.
페이탈리로 떴어요?
예. 그 바닷속에서 죽었거든요. 저
죽었어요?
죽을 거예요. 항상 죽더라고요.
그죠? 슉슉슉슉.
해자들.
어디요? 왼쪽?
왜? 아니요, 그 유리 정면. 유리 정면에 그 절벽터대 박아놨잖아요. 그 위로 터렛 몇 대 박아놨거든요, 제가.
어, 알파 메갈로돈 오는데요?
아, 확인. 어쩌, 저 괜찮아요.
그거,
어그로 좀 끌어봐야겠다, 일단.
그거 시체 먹어야 됩니다. 터렛이 테크 헤비 백 개씩 있습니다.
어, 어, 아주 위험해.
어, 여기 총알이 없어.
총알 없어요. 방금 설치하다가 죽어서 그래.
일로와, 일로와. 아니, 알파 메갈로돈이 존나 왜 건축물 왜 물어뜯어? 아, 저기 리엘님 시체 물어뜯는 중인가? 그러네. 그래서 나한테 안 왔구나. 일단 일로와.
물 좀 가져오고.
이거 메갈로돈 존나 많아. 아! <laughs>
메갈로돈만 많은 게 아닌데요? 지금 다 잡고기들 다 가는데, 그걸로? 진짜 지옥이다, 여기. 야생과 enemy를 함께 싸워야 되네요.
야생을 우리 팀으로 돌리면 되죠.
아, 쉽지 않네. 잘 구, 와, 저희 집 앞에 이거 무슨,
템 먹었어요, 일단. 어, enemy!
어? 어? 어디, 어디, 어디?
밑에 있네.
응?
밑에서 뭐 하고 있네. 일단 터렛, 이거, 아니, 이거 갖다 놓고 와야겠다. 송신기에 넣어놓을게요, 리엘님 템. 음... 훅, 훅. 훅, 훅. 재밌구만.
뭐 하는 거야?
아, 안 되겠다. 스트레스 받아버려서 아이스크림 먹어야겠다.
죽었는데? 씨포 갖고 왔다 죽었는데요? 예? 우리 집 벽에다 씨포 붙여놨나?
아, 또 왔었어요?
네, 방금 왔어요.
방금 밑에서 뭐 하던데요?
여기, 여기서 또 죽었네, 누구 아까.
제 시체는 빠셨나요?
통신기에 넣어놨다고 하셨다.
아, 여기 우월 투수 한 장 있었네. 너무 좋고.
어?
아, 바보네.
짜리 줄, 어, 쟤네 아까 채팅에다가 투수 한 장 이백짜리 줄 뻔 이랬는데.
아, 이번 백사십오짜리.
네.
이백짜리는 더 중요하니까.
아,
저거 먹으면 좀 기뻐해야겠다. 아, 좀만 더 참아야지.
아, 깨비, 깨비.